출산 후 제 산부인과 기록 훔쳐본 시어머니, 남편 반응이 더 소름입니다. 저는 첫째 딸을 낳고 제왕절개 수술도 무사히 마쳤습니다. 출산 후에는 산후 회복과 여성 질환 검진까지 정기적으로 받기로 했죠. 제 몸이 잘 회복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그 시간이 저에게는 너무나 소중했습니다. 며칠 뒤 검진 결과를 들으러 다시 병원에 갔습니다. 의사 선생님은 큰 문제 없다며 미소를 지으셨죠. 그때 선생님 뒤 모니터에 제 이름 옆에 이상한 접속 기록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보호자 열람 시어머니라고 적혀 있었습니다. 저는 깜짝 놀라 간호사에게 물었습니다.
제 기록 다른 사람이 본 건가요?
직원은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.
시어머님께서 오셔서 검진 결과를 확인하고 가셨어요.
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. 저는 시어머니께 제 의료정보 열람을 허락한 적이 없었습니다. 제 허락 없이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 제 몸에 대한 정보가 열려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. 그날 저녁 시어머니가 집으로 찾아오셨습니다. 그리고는 병원에서 뽑아온 듯한 종이를 내밀며 말했습니다.
이 결과 보니까 다음엔 아들 한 번 더 도전해야겠네. 또 딸 나올 것 같으니 배란유도 시술부터 받아라.
숨이 턱 막혔습니다. 제 수술 기록, 검사 수치, 몸 상태까지 낱낱이 공개된 느낌이었습니다. 그래도 남편은 내 편일 거라고 믿었습니다. 하지만 남편은 시어머니 옆에 서서 말했습니다.
엄마가 당신 아들 생기라고 걱정해서 그러시는 거잖아. 엄마 말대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어때?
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. 자리에서 일어나 바로 병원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.
제 동의 없이 의료정보를 보호자에게 보여주신 건 명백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입니다. 정식으로 문제 제기하겠습니다.
병원 직원은 연신 사과했지만 저는 최대한 침착하게 끝까지 제 입장을 밝혔습니다. 전화를 끊자 남편이 소리를 질렀습니다.
내가 뭔데 일을 이렇게 키워? 가족끼리 좀 볼 수도 있지.
저는 남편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.
이건 가족 문제가 아니라 내 몸과 내 정보의 문제야. 그리고 우리 말고 다른 사람이 우리 아이를 가지는 것에 대해 뭐라고 할 순 없어.
그날 밤 저는 결혼 생활을 처음부터 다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. 출산과 내 생식 건강까지 시댁의 소유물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느꼈습니다. 제 몸의 정보를 침해당하면서까지 이 결혼을 이어가야 할까요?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셨겠습니까?